얘를 여기 안에서 해도 되지만 조금 편하게 하시려면 지퍼백을 좀 이용해서
아,
집합해?
지퍼백
지퍼백에 흔들어 주세요.
여기에 좀 넣고요.
집합해 놓고.
이제 이 작업이 좀 중요한 작업입니다, 여러분. 이
아, 이거
네.
작업이.
중요한 거야? 네.
건식 쌀가루를 예,
아, 쌀가루예요? 아, 쌀가루.
쌀가루.
한 큰술을
어?
쌀가루입니다.
네, 쌀가루를 넣고요.
쌀가루 넣어요?
네. 쌀가루 넣고
네,
Shake shake.
네,
흔들어주고.
짬짬짬.
흔들어.
골고루 들어가네요.
네, shake shake.
네, 넣어주고 여기에 스프레이로 물 분사를
에? 아, 그냥 물이죠?
네, 한 6, 7번 뿌리고요.
미용실에 가면 이런 게 있는데.
네,
아, 미용실.
뿌리고 또 한 큰술을
어?
아, 자꾸 입히는 거구나.
네, 또 한 큰술, 쌀가루 또 한
뭐야?
아, 쌀가루, 쌀가루.
큰술을 또 한 번 네,
Shake shake. 근데 손이 하나도 안 더러워지게 요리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응.
그리고 잘 섞이고.
그러니까.
자, 그리고 샤워를 한 번 더.
한 번 더.
네.
네.
넣고 쌀가루를 또 한 번 넣고 shake shake shake.
Shake shake shake.
오. 오. 가루를 이렇게 나눠서 넣는 이유가 있어요?
아, 쌀가루를 한 번에 넣고 섞으면 뭉쳐지겠죠. 네. 그리고 제대로 달라붙지도 않고 콩에.
그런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꺼번에 하면.
한 번 넣어서 해보고 싶으면 그렇게 해 먹어요.
이렇게 자꾸 하면 이제 두툼하게 자꾸 입혀지겠죠, 옷이?
네. 네.
응, 응. 꼭 살칼 해야 돼요? 좁쌀칼은 안 돼요?
아, 찹쌀가루는 찰기가 있어서 호랑이 콩을 찐 후에 달라붙어서 덩어리져요.
아,
쌀가루를 이용해야 콩을
아.
찐득찐득해지지.
일일이 분리하기가 쉽습니다.
이런 깊은 뜻이, 이런 깊은 뜻이, 이런 깊은 뜻이.
아, 그런 깊은 뜻이?
네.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알알이 아주 잘 묻어났죠.
아, 잘 입혀졌어요.
네. 잘 입혀졌죠.
오, 잘 입혀졌어요, 잘 입혀졌어.
네.
약간 사탕
아라리가리.
와,
같기도 하고,
네. 잘 묻혀졌죠.
오,
화이트 초콜릿 같아요. 그러니까.
초콜릿 같기도 하고.
오.
이제 이 상태에서